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풀하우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핫 전학생들이 갑자기 영탁에게 찾아왔다. 놀랍고 감동적인 목적, 눈물바다 된 이유는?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의 안동에서 교수 활동 시절 전학생들이 갑자기 영탁에게 찾아왔습니다. 오늘 스승의 날이잖아요. 영탁과 전학생들은 이야기를 나누며 교수 활동 시절과 학창 시절을 회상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지나간 일을 다시 이야기할 때 눈물을 흘렸습니다. 영탁은 진짜 좋은 교수이네요. 몇 년간의 졸업에도 불구하고 전학생들은 영탁에게 특별한 애정을 갖고 있습니다. 다른 뉴스, 교수 시절 뮤지컬 참여, 영탁, 속마음 고백 과거 사진 공개. 트로트 가수 영탁이 뽕숭아학당에 약 1년 동안 출연하며 변화한 자신의 모습을 언급했다. 동시에 그의 과거 사진 등이 공개되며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지난 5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에서 영탁은 1년 동안 예능 공포가 많이 사라진 것 같다라고 입을 열었다. 이날 방송에서 영탁은 나 혼자였다면 과연 극복할 수 있었을까 싶다. 위축되고 혼돈되는 1년이었을 것 같다. 사랑을 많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혼자 있었다면이라며 미스터트롯 톱6 멤버들을 향한 고마움을 전했다. 이후 방송에서는 영탁의 과거 사진이 공개되기도 했다. 영탁은 자신의 20살 시절 사진을 보며 대학교 MT 갔을 때라고 설명했다. 또한 영탁은 교수 활동 시절, 안동에서 뮤지컬 활동을 하던 시절 등의 사진을 설명하며 이목을 끌었다. 공개된 사진들 속 영탁은 현재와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다. 또한 뮤지컬을 하던 시기 사진은 그가 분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색다른 매력을 어필하기도 했다. 또한 사랑의 콜센타 영탁, 이불 무대 200만 뷰 돌파. 남다른 인기, 영탁의 이불 공식 무대가 200만 뷰를 넘어섰다. 지난 2월 영탁의 불쑥TV 유튜브 채널에는 영탁, 이불 사랑의 콜센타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에는 자신의 신곡 이불 무대를 선보이고 있는 영탁의 모습이 담겨있다. 그의 훈훈한 가창력은 팬들과 네티즌들의 시선을 끌었다. 이에 해당 영상은 5월 9일 기준 유튜브 조회수 200만 뷰를 돌파했다. 이와 같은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